당뇨, 그러니까 당뇨에 걸릴 수 있는 내 몸속 호르몬들이 예, 잘못됐는지 어떻는지를 알 수 있는 증상 같은 거 없나요? 뭐 특별한 증상?
그렇죠. 있죠. 우리가 이제 당뇨병은 초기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죠. 근데 호르몬들은 우리한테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호르몬들의 신호를 보고 그런 병증이 아니라 나의 감정이라든지 나의 상태에 경청을 하게 되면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나도 당뇨병 호르몬 불균형 자가 진단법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운동을 해도 살이 자꾸 찐다. 밤에 잠을 잘 못 잔다. 얼굴과 온몸이 잘 붓는다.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을 듣는다. 늘 피곤하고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 감정 조절이 쉽지 않고 우울하다. 방금 밥을 먹었는데도 자꾸 뭔가가 먹고 싶다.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고 항상 목이 마르다.
네, 난 저거 그래.
네, 지금 뭐 몇 개 같아요? 몇 개 있어요, 조향기 씨?
운동을 하는데도 킬로수가 안 줄어요.
알겠습니다.
자꾸 더 찌는 것 같고요.
밤에 잠 잘 자요?
밤에 잠을 잘 못 자요.
예.
자꾸 뒤척이고 약간 그래서 그런지 늘 피곤하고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아요.
얼굴이 부어요?
네.
지금
그리고 방금 밥을 먹었는데요.
또 먹고
자꾸 뭐가 자꾸 먹고 싶어요.
피곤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감정 조절이 쉽지 않고 우울하진 않은데 감정이 확 가면 확 같이 가고 먹었는데도 자꾸 뭐가 먹고 싶고 밤에 화장실 자주 가고 항상 목도 마르고.
목도 마르고.
네, 다섯 개 되네요, 그럼요.
더 되는 것 같은데?
이 중에서 몇 개 이상인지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 증상 중에 3개 이상이면 호르몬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신호입니다.
네. 3개 이상이면.
잠깐만요, 선생님.
그만큼 당뇨병에 걸릴 위험도 커지겠죠.
그럼 4개면 진짜 심한 거죠?
네. 저희가 방청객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증상 중에 나는 3개 이상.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잠 안 온다.
높게 들어보세요. 높게 들어보세요.
얼굴만 붓는다.
어머니들 거짓말을 너무 하셔.
6명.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네.
근데 많으세요, 3개
생각보다 많아, 반 이상이에요.
당뇨병이 생기면 다양한 또 호르몬이 불균형이 생겨서 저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당뇨 있는 사람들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잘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왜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피곤해.
네.
그러니까 조금만 먹어도 기초대사율이 떨어져서 체중이 불고 또 피곤하거든요.
피곤해요.
왜냐하면 갑상선은 우리 몸의 보일러 같은 건데 엔진 같은 건데 거기에 호르몬이 적게 나오면 늘 피곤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또 해봤습니다. 당뇨병의 원인이 되는 이 악당 호르몬들을 순둥순둥하게 만들어줄 비법이 있습니다.
몸속 악당 호르몬을 잡아 당뇨병 막는 비법을 알아본다.
지금까지 당뇨병을 부르는 8개 악당 호르몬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호르몬의 균형을 잡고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는지 비법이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이 안에 있습니다.
네.
비법이. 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의 제왕!
약간 돼지고기.
다시마.
다시마하고 이거 고기인데
뭐예요, 선생님 이게?
다시마하고 돼지고기 뒷다리살입니다.
뒷다리
아니, 잠깐만요.
맛있겠다.
다시마는 좋을 것 같은데 고기는 좀 의외인데요?
돼지고기.
당뇨에 고기 안 좋다고 들었는데 이 음식들이 왜 도움이 되는 거죠?
당뇨의 원인이 되는 8개의 악당 호르몬의 균형을 깨뜨리는 이유. 그 중에 하나가 비만이에요. 당뇨를 예방하고 극복하는 거, 그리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것은 뱃살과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이 다시마는 뱃살을 만드는 호르몬을 줄여주고요. 돼지고기는 뱃살을 빼주는 호르몬을 늘려줍니다.
아니, 아니.
어머, 얘가요? 얘가
잠깐만.
아니, 돼지고기
돼지고기가?
돼지고기가요?
뒷다리살이 나쁜 호르몬을 줄여주고 뱃살을 빼주는 호르몬을 늘려준다는 거예요? 고기가?
그렇죠. 먼저 다시마는요.
네.
우리 몸의 수분과 섞이면 끈적끈적한 젤 같은 물질로 변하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있거든요.
네.
이 식이섬유가 배고프다 신호를 보내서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 그렐린의 분비를 줄여줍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렐린 분비가 생기게 되면 배가 안 고픈데도 자꾸 먹게 되거든요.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입니다. 근데 이 그렐린의 분비가 이런 다시마에 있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줄여준다는 거죠. 실제로 캐나다의 한 의과대학 연구 결과 비만한 여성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수용성 식이섬유를 섭취한 쪽이 식욕 촉진 호르몬 수치가 떨어졌습니다. 우리 몸속에 끈적끈적하게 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화 흡수가 천천히 되고 그래서 과식을 막을 수 있고 갑자기 혈당이 떨어지는 것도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이 신동진 선생님, 다시마가 저는 국물만 낼 때 좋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당뇨에 도움이 되나요?
식이섬유가 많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받으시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이 다시마를 하루에 3장씩 드십니다. 하루가 아니고요. 한 끼에 3장을 드시는데 크기는 5cm, 5cm 크기의 것을 잘게 썰어서 물에 약간의 물에 담가 놓게 되는데 다시마의 식이섬유는 그 물에 끈적끈적한 바로 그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까지 같이 드셔야 합니다.
그러면요, 선생님, 저 다시마는 우리가 보통 뭐 어떤 거 육수 낼 때 꼭 다시마 요거 쏘고 그다음에 다시마 쌈 먹고 그다음에 다시마 이렇게 쓸어가지고 무쳐 먹기도 하고 많이 먹는 뭐 방법이 좀 예.
자주 먹을 수 있는.
다시마를 이제 꾸준히 잘 먹으려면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밥으로 해 먹는 거.
다시마 밥?
네.
다시마를 넣고 밥을 한다?
맞아요.
그러면 매 끼니마다 먹을 수도 있고.
왜냐면 반찬으로 먹으면 이제 질리긴 하는데 밥으로 먹으면 따로 반찬을 안 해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특히 이 동의보감에서 다시마를 이 곤포라고 부르는데요.
곤포.
네, 신체의 저항성을 높이고 노폐물을 배설하고 촉진하는 약재로 쓸 정도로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다시마를 이제 골고루 섞어서요, 밥물을 맞추는데요. 다시마가 이제 물을 조금 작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보다 밥을 할 때보다 한 20% 조금 넘게 해주면은 네, 조금 더, 예, 좀 더 잡아주면은 이 밥을 지을 때 감칠맛도 나고 식감도 더 좋아집니다.
더, 물을 더 많이.
야, 이 다시마가 당뇨에 좋다고 하면 이제 엄청들 다시마만 드실 것 같은데.
매일 다시마 밥이죠.
다시마만 계속.
박준규 씨는 이제 술안주는 무조건 다시마죠.
다시마를 먹는 거죠. 근데 이게 얼마만큼을 먹어야 되는지를. 아이, 서재걸 박사님, 얼마만큼 먹어야 될까요?
얼마큼 먹어야지 좋은 거야?
네, 다시마는 뭐 식이섬유 많은 건 말씀을 하셨고 요드 성분이 있으니까 갑상선의 그 호르몬의 60에서 65%는 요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요드가 없어서 호르몬을 못 만들고 있는 사람한테는 그 요드가 도움이 되겠죠. 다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어서 섭취에 주의해야 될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인 같은 경우는 다시마는 하루에 한 5g에서 10g 정도, 종이컵을 기준으로 한다면 한 절반 정도, 반 컵 정도 드시는 게 무난하고요. 국물을 낼 때 그 다시마와 양파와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냈을 때 또 좋은 영양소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국물로 먹는 부분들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시마는 왠지 그런 해조류니까 왠지 좋을 것 같긴 했어요. 그런데 맛은 또 돼지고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쁜 소식, 여기 떡하니 다시마 옆에 돼지고기가 있어요. 맛도 좋은데
다시마에 싸 먹어도 맛있겠다.
좋겠다. 이게 뱃살을 근데 얘는 고기인데 어떻게 뱃살을 빼줄까?
좀 미끌거릴 것 같아.
얘는 뱃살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그러니까 궁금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양질의 단백질이 당뇨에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당뇨에 걸리면 이제 나는 고기는 다 먹었다. 고기를 끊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예 채소만 먹는 분들 계시거든요. 갑자기 이제 채식주의자가 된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이 결국은 당뇨병이 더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왜냐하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도 결국 단백질을 갖다가 재료로 만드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적절한 양질의 단백질 섭취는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균형이 잡힌 영양소 섭취도 중요하고 특히 이 고기의 단백질은 뱃살의 지방을 분해하는 착한 호르몬, 아디포넥틴이 분비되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고기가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돼지 뒷다리살처럼 지방이 적은 소고기 안심이나 홍두깨살 같은 살코기가 좋고요. 닭고기도 껍질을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고기의 부위나 고기의 종류뿐만이 아니라 조리법도 중요한데요.
네.
고기는 이제 굽거나 튀기지 않고 삶아서 우리가 이제 수육으로 드시면 좋고요. 지방이 없는 살코기만 드실 경우 하루에 70g, 탁구공 2개 정도의 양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당뇨병에 걸렸지만 지금 우리 극복하신 우리 신동진 선생님은 어디 고기를 드십니까 지금?
아, 예. 고기를 꼭 먹습니다. 제가 당뇨를 극복하는데 아마 고기가 없었으면 굶어 죽었을 겁니다.
아, 극단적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아, 고기 드시라고 하면 저희 환자분들 중에는 아, 콩 먹겠습니다. 두부 먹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세요. 아, 드시면 좋죠. 드시면 좋은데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식물에는 없고 동물성 고기에만 있는 성분들이거든요. 이게 들어오지 않으면 근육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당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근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식물성 단백질만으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 꼭 하시고 반드시 동물성 단백질을 양에 맞춰서 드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